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장마철 기간에 약간 소강 상태를 보여가지고 제가 밭에 나왔습니다. 자, 먼저 번에 고추를 심을 때 어, 이렇게 그 잎을 방아다리 아래 고추 잎을 아랫부분을 제거하는 것과 또 방아다리 아래 고추잎을 제거하지 않은 것을 비교해서 어, 키워보기로 했잖아요. 아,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걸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크기를 봤을 때는 어, 크기를 봤을 때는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비슷한 것 같은데요. 비슷한 것 같죠? 양쪽이 이쪽하고 이쪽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비슷합니다. 비슷하고, 자, 위에서 이렇게 봤을 때 잎을 그대로 놓은 부분은 좀 이렇게 어, 뭐가 이쪽이 좀 성하지가 않은 듬성듬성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잎을 제거한 부분은 아, 이렇게 좀 어떤 빈틈이 별로 안 보여요. 그만큼 위쪽에서 잎이 많이 더 낫다는 얘기죠. 그리고 또 어, 열매를 봤을 때, 열매를 봤을 때는 큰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 따는 데 있어 가지고 어, 열매는 거의 비슷하게 열린다, 어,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특징을 봤을 때는 잎을 제거하지 않은 거는, 여기 잎을 제거하지 않은 고추는 윗부분에서 잎이 어, 좀 덜 나고, 제거를 방아다리 아래 제거를 한 고추는 그 윗부분에서 방아다리 윗부분에서 크는 것들이 잎이 많이 생긴다. 아, 요런 걸, 요런 정도로만 비교가 되네요. 어, 그리고 어, 그리고 잎이 많다는 것은 그만 광합성 작용을 많이 해가지고 열매를 많이 달릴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쪽 부분이 좀 열매가 어, 좀 많이 달린 것도 같아요. 어, 그래서 뭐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어, 방아다리 아래 고추잎을 제거하는 것이 어, 좋을 것 같다. 그렇게 함으로써 어, 윗부분 잎을 더 많이 나게 해서 어, 고추를 더 많이 열리게 하고 어, 수확량을 늘릴 수 있는 어, 그런 방법이 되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농, 전문 농가에서는 대부분 에, 고추잎을 방아다리 아랫부분을 따는 이유가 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야 뭐 그냥 그 집에서 먹는 용도로만 쓰니까 크게 신경 안 썼지만서도 어, 농가에서는 많이 달려야 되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이런 방법을 쓰는 것 같습니다. 그 방법이 어, 제가 봤을 때도 옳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방아다리, 방아다리 아래 부분 고추는 제거하는 게 에, 맞다. 아, 이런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자, 오늘 비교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